다 있어? 네, 가을 장마라고 불리는 비가 좀 지나가고 나서 어, 오늘은 이제 해가 뜨는 토요일입니다. 음, 어제까지 비가 살짝 오락가락해서 저희가 작업은 못했고 이제 오늘 작업을 할 예정인데요. 저희가 뭘 하냐면 지금 고추가 다 시들시들해졌죠. 어, 지난번에 저희가 밑둥을 다 잘라버렸고요. 어, 다 밑둥을 잘라버렸습니다. 네. 지난주쯤이었나요? 네, 밑둥을 잘라버렸고, 그 밑둥을 잘라버린 난 후에 이제 고추가 시들시들해지면서 어, 빨리 후숙을 시키고 있는 거죠. 애들이 이제 파란 고추들이 이제 빨리 후숙을 해서 어, 고추씨를 퍼뜨리기 위해서 지금 빨리 열매를 맺기 위해서 지금 어, 강제 후숙을 시키고 있는 중인데요. 어, 아직은 좀 덜 된 것 같습니다. 아직 뭐 좀 덜 된 상황이고, 어, 파란 뭐 푸른 고추들이랑 뭐 빨간 고추들이 섞여져 있는데 아직 뭐 주황색 정도? 예, 아직 후숙이 덜 된 상태의 고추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냥 우선 제일 빨간 거, 빨간 거 위주로 먼저 한번 따주고, 어, 비가 오고 막 이래가지고 햇빛이 제대로 못 받아가지고 이제 후숙이 좀 덜 된 거 있는 것 같아서 아마 추석 지나고 시월 정도에 한번 다시 한번 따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저희가 판매는 다 완료를 했습니다. 어, 지난번에 다 땄던 고추들 완료를 다 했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추들의 상태가, 음, 한번 말씀드렸듯이 벌레들이 먹고선 다 이제 뭐 썩어가거나 문드러지는, 어, 흘러내리거나 뭐 이런 것들이 많죠. 어, 고추들이 보시면 다 고, 어, 벌레가 먹고 뭐 이래가지고 구멍이 뚫려 있거나 뭐 이런 것들이 많아서 사실 여기서 따는 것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따봐야 강제 후숙시키고 이거 맛은 조금 떨어지거든요. 일반 고추 정상적인 작과가 됐고, 어, 성숙이 돼서 빨갛게 된 고추보단 맛이 좀 덜해서 요거는 이제 저희가 먹을 거거든요. 저희가 먹을 거라서, 어, 어느 정도는 봐서 제대로 된 게 좀 있으면 벌레를 안 먹고 그나마 좀 빨개진 게 있으면 저희가 걸려가지고 저희가 이제 먹을 예정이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지금 아마 시월까지 음, 고추 수확은 마무리를 할 것 같습니다. 판매용 고추는 다 마무리를 했고 저희가 이제 먹을 것들을 이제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밭 정리를 해야겠죠. 밭 정리를 하고 나서 음, 올해 고추 농사는 마무리가 될 예정입니다. 밭 정리하는 것도 일일 것 같아요. 주태랑 뭐 부직포랑 여러 가지를 좀 정리하려면 시간이 꽤 걸릴 것 같고, 그래서 시월 내내 아마 밭 정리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우선은 이렇게 저희가 지금 작업은 하고 있습니다. 네, 수확을 마쳤습니다. 어, 두 박스도 안 나오네요. 예. 거의 뭐 원래 먹은 거라든지 뭐 이런 것들 제외하고 사실상 아직 안 익은 거 파란 고추들이 많아서 빨간 고추들 같은 경우는 따봐야 좀 요 정도밖에 안 나오네요. 두 박스 해봐야 다섯 근도 안 나오고 그럴 것 같아서 요거는 저희가 선별하고 씻고 말려서 어, 저희가 먹는 걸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